빛을 전한 사람들 백오십오 강 고생 끝에 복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이제 다윗은 더 이상 도망다니지 않아도 되는 때가 되었습니다. 다윗이 다시 자신의 조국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갈 길이 열린 것이죠. 사울과 요나단을 위한 장사 그리고 애통하는 시간이 다 끝났을 때 사무엘하 이 장 일 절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께 묻는 기도의 내용이 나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물어 가로되 내가 유다 한 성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올라가라. 다윗이 가로되 어디로 가리이까? 가라사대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헤브론으로 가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헤브론은 브엘세바에서 북쪽으로 이십 마일 떨어진 장래 예루살렘의 그 터와 중간쯤 있는 곳입니다. 헤브론은 원래 기럇 아르바라고 불려지던 곳이었는데 나중에는 마므레라고 불렸고 여기는 막벨라 굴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사라가 장사된 곳이기도 하죠. 헤브론은 원래 갈렙의 소유였는데 이제는 유다의 제일 큰 성이 된 것입니다. 헤브론은 아주 비옥한 그런 땅이 있었고 많은 열매가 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아름다운 포도원이 있고 그리고 많은 과일 나무들이 있는 그런 농원이 이 헤브론 주위에 있었습니다. 다윗을 따르던 모든 사람들, 그들은 다윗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대로 속히 헤브론으로 이동하기를 원했습니다. 육백 명의 무장한 군사들은 온 가족들과 함께 그리고 양떼와 소떼를 거느리고 헤브론을 향해 길을 떠났습니다. 이 사람들이 헤브론 성에 들어갈 때 유다 사람들은 다윗이 장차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며 환영하고 그를 기다렸습니다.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을 삼았더라. 사무엘하 이 장 사 절은 유다 사람들이 다윗을 왕으로 삼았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파들을 지배하기 위해서 어떤 권위를 세워야 할, 무력을 사용할 그럴 필요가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왕위에 오른 다윗이 제일 먼저 한 일은 사울과 요나단의 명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하는 것이었습니다. 특별히 사울과 요나단의 시체를 구출하고 명예롭게 장례를 치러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그들이 한 일이 얼마나 존경받을 일을 했는지를 이야기해 줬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왕이 된 다음에 진실하고 정직한 사람들에게 자신의 신하가 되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다윗의 왕권을 반대하는 사람들, 또 위협하는 사람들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다윗이 전쟁이나 전투를 하고 지금 왕위에 오른 것이 아니거든요. 반대하는 사람이 왜 없었겠습니까? 특별히 이 다윗의 왕권을 위협한 사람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아브넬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아브넬은 사울 왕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그는 사울의 아들인 이스보셋을 왕으로 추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왕위에 오른 것을 반대하고 경쟁하면서 한쪽에는 다른 왕권이 세워지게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울의 아들인 이스보셋과 그리고 다윗, 이 두 왕의 모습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보여지게 된 것이죠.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운 주모자인 아브넬은 사울의 군대 총사령관이었습니다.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르도록 하신 것, 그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윗이 왕이 되는 것을 허락할 수가 없었습니다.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사울 왕과 함께 오랫동안 다윗을 죽이는 그 일을 위해 노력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사울 왕이 잠을 자고 있을 때 다윗이 그의 옷자락을 베어온 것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사울이 그가 자고 있을 때 물병과 왕의 창을 가지고 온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때 다윗이 아브넬에게 큰 소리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 중에 너 같은 자가 누구냐? 그러한데 네가 어찌하여 내 주 왕을 보호하지 아니하느냐? 네 행한 이 일이 선치 못하도다. 여호와께서 사시거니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너희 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였으니 너희는 마땅히 죽일 자니라. 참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겠습니까? 왕을 보좌하고 지키는 이 군대 장관인데 자고 있는 사이에 다윗이 왕의 창과 물병을 가져갔으니 왕이 죽을 수도 있었던 것이죠.
당연히 왕을 지켜야 할 책임을 가지고 있었던 아브넬은 다윗에게 분노와 증오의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언제든지 그에게 복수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사울의 아들이었던 이스보셋을 왕으로 추대하고 그가 다윗과 경쟁하려던 이유였던 것입니다. 이 마하나임이라는 곳에서 이스보셋을 왕으로 추대를 하고 이제 다윗과의 전쟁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년 동안은 사울의 아들인 이스보셋이 이 마하나임에서 영광을 누렸습니다. 그러나 아브넬이 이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우고는 점차 점차 다른 지파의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했습니다. 공격을 하려고 했습니다. 여기 사무엘하 삼 장 일 절에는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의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시간이 갈수록 사울의 집은 약해지고 다윗은 점점 강해졌다. 이러는 과정 속에서 이스보셋을 추대했던 아브넬이 배신을 하고 다윗에게로 옵니다. 뭔가 좀 얻기 위해서 또 목숨을 보존하기 위해서 왔겠죠. 그런데 다윗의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이 그 동생이 이 아브넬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어요. 복수를 한 것입니다. 요압이 아브넬을 죽이는 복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사울의 군대 장관이었던 이 아브넬은 많은 사람으로부터 칭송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비록 다윗을 반역하고 다윗에 대적하는 자리에 서 있었지만, 그러나 그런 사람일지라도 다윗은 그 사람의 죽음을 슬퍼했습니다. 장례식 때 다윗이 슬픈 애가를 지으면서 아브넬의 죽음을 슬퍼했습니다. 그를 죽이려던 아브넬을 그렇게 받아들이고 장례식에 슬퍼하고 있는 모습을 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왕에 대하여 존경과 칭송의 마음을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부하들은 아니 저 아브넬이 죽었는데 아브넬이 얼마나 왕을 죽이려고 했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 다윗은 대답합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방백이요 또는 대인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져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하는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악행하는 자는 악행한 것으로 받아들여지게 된다. 이렇게 아브넬이 죽은 후에 그로 인해서 왕이 된 이스보셋도 마찬가지가 됐겠죠. 그가 그의 생명을 보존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그를 지키던 장군들에 의해서 그는 죽임을 당하게 됐고, 결국은 다윗을 반대하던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다 사라지게 되고, 결국은 하나님의 섭리로 다윗은 온 지파의 왕이 되었습니다. 사실 이스보셋을 따르던 사람들도 이스보셋이 죽은 후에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다윗이 자신들의 왕이 되어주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한 자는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서 저희와 언약을 세웠느니라. 이제 하나님의 섭리로, 하나님의 섭리로 다윗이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야망을 위해서 왕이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왕이 되기 위한 야망을 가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왕이 된 이후에 그에게 이르러 온 그 영광을 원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로 그는 왕이 되었습니다. 아론과 그리고 레위인의 후손 팔천 명이 다윗의 대관식에 시중을 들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대관식을 준비했을까요? 여러 변화들은 큰 사업을 위하여 조금씩 조금씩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사울의 신하였던 거의 오십만에 가까운 사람들이 헤브론과 그 주위에 모여들게 되었습니다. 모든 들과 골짜기에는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이제 다윗 왕이 왕으로 즉위하는 즉위식 시간이 정해졌습니다. 사울의 궁에서 쫓겨나 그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산과 들과 여러 곳으로 도망해 다니던 다윗. 그는 이제 사람으로서는 가장 큰 영예를 받는 왕으로서 즉위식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는 아름다운 예복을 입은 제사장들 그리고 장로들에 의해서 준비를 받게 됩니다. 번쩍이는 창을 들고 투구를 쓰고 나온 장교들, 병사들, 그리고 먼 외국에서 축하하기 위하여 참여한 사람들이 그 모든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대제사장은 다윗 왕의 머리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이것은 사무엘이 과거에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은 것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구별하셨는데 이제 바로 그 모습이 수십 년 후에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그의 머리에 기름 부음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의로 통치하겠다는 다윗의 서약이 기록이 되었습니다. 백성들은 다윗에게 충성을 맹세했습니다. 그의 머리에는 왕관이 씌워지고 왕의 즉위식은, 대관식은 이렇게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오랜 시간 기다리며 하나님께서 명하신 왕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다윗과 사울이 왕이 되는 모습이 너무나 다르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해서 사울이 왕이 됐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참을성 있게 기다린 다윗은 마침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본 것입니다. 기다린 다윗, 그리고 또 기다린 백성들. 하나님의 약속은 기다리는 자에게 성취되게 된 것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 절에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종, 인간이 세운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세운 종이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마침내 왕이 되는 다윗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고생 끝에 복이 옵니다. 다윗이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아무 죄도 없이 말이죠. 우리의 삶에 고생이 있다면, 아무 이유 없이 고생이 있다면 참고 또 참고 또 인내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그날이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포기하고 싶을 때, 고생이 고생으로 또 고생으로 이어질 때 아직 끝이 오지 않았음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며 그 약속을 믿고 끝까지 인내하고 참는 우리 모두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